안녕하세요. 버추얼 페이지입니다. 11월 2주차 버추얼 소식을 전달드립니다. 스텔라이브 페스티벌 스타트레일의 공연장이 주관사 사정으로 킨텍스 제2전시관 9홀에서 10홀로 변경되었습니다. 스텔라이브가 AGF에서 애니플러스 콜라보 카페를 진행합니다. 스텔라이브에서 연말까지 오리지널곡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헤비가 원더리벳 라이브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플레이브의 두 번째 싱글 앨범 풀뿌가 초동 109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하나비 유니버스가 카페와 팝업 이벤트 메이드 카페 비비를 12월 5일부터 7일까지 비데이 성수에서 개최합니다. 그린 프로덕션의 사령아가 오리지널 데뷔곡 미로의 발매와 함께 뮤직비디오를 공개했습니다. 박도나가 3주년 기념 미니 콘서트를 치지직에서 진행했습니다. 샤메이가 12월 27일 두 번째 단독 콘서트 개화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나나링이 블리즈 그룹 활동을 종료합니다. 이브닛이 첫 번째 싱글 앨범 이븐 이프를 발매했습니다. 사이코드가 12월 4일부터 애니플러스 콜라보 카페를 진행합니다. 브이리지의 쿠로가미 사샤가 12월 6일부로 졸업합니다. 이오몽이 12월 2일 단독 콘서트 이오몽의 시간정원을 진행합니다. 마황로야가 현대 H몰과 협업해 진행한 집곡마 선생 라이브 커머스 방송 수익금 100만원을 한국소아암재단에 기부했습니다. 리액트 KR의 아카메시아가 12월 31일부로 졸업합니다. 멜로데이즈 이기생 쿠로하가 11월 30일부로 졸업합니다. 브이스포 EN 신규 멤버 에리스 스즈카미가 데뷔했습니다. 홀로라이브의 사쿠라 미코가 더게임 어워즈 2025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문에 노미네이트 되었습니다. 이상 11월 2주차 버추얼 소식을 마칩니다. 버추얼 페이지였습니다.